그동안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일부 나온 내용들은 있습니다.
예.
근데 언론 기자들은 누구로부터 들은 내용들을 이제 쓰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이 김형태 변호사는 직접적으로 이게 진술서를 볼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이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걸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진술서 내용의 어떤 신빙성을 일단 높여주는 것이고요. 전반적으로 보면 혹을 때려갔다가 혹을 붙이고 왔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어, 이 이화영 전 부지사의 진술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. 그 변호인 말고는요. 기자들은 그냥 들은 내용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의견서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시사함으로 인해서 사실상 보면 어, 김성태 회장이 직접적으로 이 이재명 대표의 어떤 재판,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후원금, 또 이해찬 대표의 어떤 그 지원, 이런 부분에 모두가 연관되어 있다. 이거는 예전에 유동규 씨가 비슷한 진술을 한 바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사실이 어떤 사실일 가능성을 굉장히 높여주는 상황이거든요. 그렇게 될 경우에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알려지지 않을 내용들을 지금 본인의 변호사가 이제 이거를 이야기해버렸다는 게 굉장히 엄중한 것이고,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공개가 되면 앞으로 아마 이제 이화영 만약에 부지사가 오는 이십이일 날 재판에 나와서 이런 것들을 인정할 경우에 이거는 바로 이재명 대표의 직접적인 어떤 혐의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예, 근데 좀 전에 홍연주 기자도 설명을 했지만 이화영 전 지사, 전 부지사도 얘기를 들어본 적은 없다는 취지의 지금 얘기를 했다는 거죠?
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지금 이 김형태 변호사를 변호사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의견서에 대해서 본인이 변호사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낸 의견서는 본인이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.
예. 예.
그걸 뭐냐면 이게 참 웃기는 경우입니다. 변호인이 의뢰인 자체가 전혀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그걸 갖다가 의견서를 제출한다는 거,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. 재판부 기피 신청도 그렇고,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게 되면 재판 이 수감이 어떤 면에서 수감 기간 자체가 중단이 되기 때문에 피고인한테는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다음번부터는 이제 해광의 변호사가 와서 이제 직접적으로 진술한다 그러면 아마 그 내용들이 보다 더 정확하게 확인될 것 같습니다.
예.